안녕하세요. 옥상텃밭입니다. 아, 제가 오늘 귀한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산뽕나무입니다. 뽕나무 뿌리가 노라, 노랗죠 아주. 그 약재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 상백피라고, 뿌리는 상백피라고 부르고요. 가지는, 뽕나무 가지는 상지라고 부르고, 뽕나무 잎은 상엽이라고 부릅니다. 이 뽕나무는 잎과 가지와 뿌리 모든 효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당뇨 보조제로도 쓰고요. 그리고 소염, 소염제, 소염 이뇨제로도 많이 쓰고, 호흡기 기관지염에도 굉장히 좋고, 숙취 해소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요거 이쪽 평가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깨끗이 씻은 거고요. 이쪽 건 아직 덜 씻은, 아직 안 씻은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굵죠. 굵은 건 저 붉은, 붉은색이 막 납니다. 굉장히 굵은 거는 이 껍질을 다 비껴 간 거거든요. 이렇게 노랗게 이 껍질이. 이, 여러분이 잘 이 상남 저기 뽕나무 뿌리를 잘 못 보신 분을 위해서 내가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뽕나무는 사람이 캘 수는 없습니다. 워낙 깊이 들어가 있고 땅속 깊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거는 어, 산속에 건, 저기 건설 현장에서 산속에서 포크레인으로 그 작업하는 중에서 뽕나무를 캔 겁니다. 아주 귀한 산뽕나무입니다. 모든 몸, 몸에도 굉장히 좋은 아주 산뽕나무는 뭐 버릴 게 잎사부터 가지, 뿌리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주 일반인들이 잘 구경을 못했을 것 같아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뿌리는 워낙 깊이 땅속에 들어가니까 사람이 캘 수가 없습니다. 이 산뽕나무는. 그런데 이렇게 귀한 거를 제가 한번 어떻게 구했네요. 가지도, 아, 이 뿌리도 상백피, 상백피는 냄새가 저기 한약재 냄새가 확 납니다. 그리고 요거 말려갖고 잎과 가지와 이 뿌, 뿌리를 한 이십 그램 정도 물에서 달여갖고 이렇게 드시면, 물, 물 드시지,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못 보, 이 뿌리를 정확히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는데요.
이런 뿌리는 굉장히 굵습니다. 이제 껍, 이건 껍질만 벗겨한 건데요. 이렇게 뿌리도 굉장히 굵고 굉장히 깁니다. 거의 한 막 삼, 사 미터까지 막 줄, 뿌리가 쫙쫙 뻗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잘 저기 구경을 잘 못했을 것 같아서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아직 씻지 않은 거고요. 저거는 굉장히 나무가 굵은 거고 오래된 거의 한, 한 삼십 년 이상 된 거, 된 건데 다 저게 껍, 껍질을 못 벗겨 와갖고 일부만, 일부만 갖고 간 거고요. 이거는 조금 작은 거, 한 십 년생 정도 되는, 요거는 씻었어요. 요거는 깨끗이 씻어갖고 온 거고, 색, 색깔을 보세요. 노랗습니다. 아주 진짜 좋습니다. 그 여러분, 여러분들 저기 상백피를 잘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진짜 크죠? 그리고 잎은 저래 말려서 저기 차로도 드시고 줄기도 차로도 드시고 뿌리가 주로 약 그 몸에 좋은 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러분도 감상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옥상텃밭이었습니다.